안녕하세요. 워크테이블 스마트 버전은 샌딩 테이블하고 워크 테이블이 결합된 형태입니다. 그리고 양쪽에는 각종 도구들을 꼽아 놓을 수 있는 거치 홀들, 홀다운 클램프를 장착할 수 있는 음, 타공 홀들, 이 사이에도 있습니다. 이 사이에도. 그 다음에 여기는 청소기가 빨아 당겨지는 흡입이, 흡입이 되는 홀들. 그러면 조립을 바로 해볼게요. 구성품 보여드릴게요. 이 밑에 밑판, 상판, 그 다음에 테두리 각재들, 그 다음에 삼백이십 방 사포, 그 다음에 청소기 주입구를 잡아주는 클램프, 그 다음에 조립을 위한 각종 부속들, 그 다음에 밑면 미끌림을 방지하는 범폰, 본드. 밑판에다가 테두리를 먼저 붙입니다. 테두리. 테두리는 넓은 면이 면에 닿게요. 이, 이 잘린 면 말고 넓은 면이 바닥에 닿게 붙여줍니다. 그 선에 딱 맞춰가지고 밑부분을 자 붙여가고, 그 다음에 마지막 밑에 밑에를 딱 맞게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을 때까지 좀 눌러줍니다. 오 분 정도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동봉된 이 작은 못으로 테두리에 박아줍니다. 상단에 네 개, 네 개, 세 개, 세 개. 자, 밑판하고 테두리 못을 박으실 때 세 개를 박잖아요. 그러면 여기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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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딱 걸리면 이 안쪽에 나오겠죠. 피해서 센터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샌딩 테이블 격리벽을 붙여야겠죠. 이렇게 설치를 해주는 겁니다. 정 가운데. 그래서 이쪽에 표시키를, 표시를 해주고 이쪽에 표시를 해줍니다. 표시를 해주고 센터를 봐야 되겠죠.
중심이 이 내경이 칠백사십이 나오니까 가운데는 삼백칠십이 되겠죠? 표시해주고 삼백칠십. 그 다음에 이 부재가 사십 센티미터가 나오니까 이십 센티미터 표시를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맞추면, 여기를 맞추면 정센터가 되겠죠? 가운데가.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붙여주면 되고, 선을 그어주고 그어주고 얘도 그어주고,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해서 바깥쪽으로 붙이고 바깥쪽으로 붙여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러면 테두리는 끝! 이 클램프를, 클램프를 달아줘야 됩니다. 이 라운드 된 이걸 먼저 달아줘야 됩니다. 이걸로 같이 엠 사, 엠 사 볼트하고 엠 사 나비너트, 이걸로 먼저 하나씩 끼워주고, 상판입니다. 위쪽, 위쪽에서 이쪽 구멍에 넣어줍니다. 넣어주고 이 나비 볼트로 조여주면 되겠죠? 얘는 풀 일이 없으니까 꽉 조여줍니다. 꽉. 맞은편에 드라이버로 잡아주고 꽉. 있는 힘껏 꽉. 자, 이 상태에서 밑판 위에 그대로 얹으면 됩니다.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이쪽 홀을 보면 테두리에 걸리지 않습니다. 안쪽 테두리, 격리벽, 차단벽 있죠? 자, 상판은 피스로 조립을 합니다. 본드는 바르지 마시고요. 나중에 이물질이 들어갔을 때 해체를 해야 될지도 모릅니다. 동봉된 피스로 조립.
그러면 클램프 엠 육 나비볼트를 동봉된 와셔에 꼽아서 관통, 관통, 와셔를 꼽고, 그러면 청소기 주입구가 들어가겠죠. 뒤로 다시 뒤집어서 저희가 동봉해드리는 실리콘 범폰, 이건 non-slip을 위해서 개발이 된 겁니다. 그냥 쿠션이 아니고. 그럼 이런, 이런 데 설치하시는 것보다 모서리가 나아요. 최대한 모서리, 모서리 쪽. 간혹 가운데 붙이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가운데가 붕 뜰 수도 있어요. 안 미끌리죠? 꽉. 와, 안 흔들리죠? 자, 이런 끌 작업, 끌 작업, 조각도 같은 거 사용할 때도 잡아줘야 되죠? 잡아줄 필요가 없어요. 얘가 잡아주니까. 그죠? 오, 확실하게 잡아줍니다. 꽉. 와, 범퍼 때문에 이게 이것도 안 흔, 본체도 안 흔들립니다. 손도 안 대고. 자, 드릴 작업 같은 거 할 때도 잡아줄 필요 없죠. 부재. 정확히. 워크 테이블로 이용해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다양하죠. 자, 샌딩을 한번 해볼게요. 청소기를 장착을 하고, 청소기를 꼽을 때는 이 직각이 되게, 직각이 되게 꽉 눌러주고, 근데 청소기 가동하지 않고 일단 해볼게요. 지금 날리거든요. 이렇게 날리거든요. 보이시려나? 청소기 틉니다.
보이시나요? 들어가는 거? 날리지 않고. 그리고 청소도 슉슉슉. 네. 자, 생활 팁으로 난 조그맣게 한다, 강력한 흡입을 원한다 그러면 옆에 구멍을 이렇게 좀 막아주셔도 돼요. 흡입력이 더 강해집니다. 이 주위가 이렇게. 자, 이렇게 워크테이블 스마트 버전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 샌딩 테이블과 워크 테이블의 조합 상품 홀다운 클램프 엠 육짜리는 옵션으로 필요한 만큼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더 필요한 애매모호하다 나는 구멍 위치가, 그러면 구멍을 엠 육에 맞게 뚫으셔가지고 엠 육짜리 번데기 너트나 가시너트를 밑에서 박으셔가지고 추가 장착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워크 테이블 기능에 대해서 어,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워크테이블 팔공오공 제품, 그 제품 상세 페이지 들어가시면 더 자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